매트 시선 하늘 바라보고 누워주세요. 두 무릎은 엉덩이 가까이 무릎 아래 발목이 오게끔 세워주시고요. 양손은 골반 옆에 두고 누르면서 엉덩이 들어 올려주세요. 가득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양손 골반 옆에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다리 하늘 쪽으로 올려주시고요. 마시는 호흡에 발목 flex해서 발바닥으로 벽 밀듯이 내쉬는 호흡에 하늘 쪽 끌어올렸다가 마시는 호흡에 엉덩이 높이까지 내려가고 내쉬면서 올라오세요. 마시는 호흡에 발바닥 밀면서 내쉬면서 하늘 쪽으로 발끝 찌르듯이 마시는 호흡에 다운, 내쉬면서 올라오시고요. 아래로 내쉬면서 천장 쪽으로 엉덩이도 같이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마시는 호흡에 내려왔다가 up, 마지막 한 번만 더 다운. 올라와서 마시는 호흡에 무릎 접어서 발바닥, 내쉬는 호흡에 양손 내려주고 천천히 척추뼈 하나하나씩 내려옵니다. 코로 가득 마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다시 한번 엉덩이 들어올려 왼발 가실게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하늘 쪽으로 마시는 호흡에 발목 flex해서 발바닥 밀어내시고요. 내쉬면서 끌어올렸다가 마시는 호흡에 허벅지 앞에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내쉬면서 올라가고 in, 아래로 다운, 내쉬면서 끌어올리세요. 세 번만 더. 마시는 호흡에 오른다리 벌어지지 않도록 올라가고요. 마시는 호흡에 엉덩이 높이 내쉬면서 끌어올렸다가 마지막 한 번만 더 up, 올라와서 마시는 호흡에 무릎 접어서 발바닥 내려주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양손 내려 척추뼈 하나하나씩 내려오세요.